안녕하세요, 지쿠입니다. 드디어 마지막 녹색 리뷰 영상이네요. 녹색의 첫 카드는 괴도맛 쿠키입니다. 황색의 괴도맛이랑은 전혀 다른 카드인데요. 황색의 괴도맛이 카드를 버리게 하는 쿠키였다면 녹색의 괴도맛은 카드를 뽑는 쿠키입니다. 또한 빠르게 등장할수록 더 큰 이득을 볼 수 있는 쿠키입니다. 아무래도 중반부터는 이 체력은 너무 쉽게 기절하기 때문이죠. 괴도맛은 스킬은 선공이든 후공이든 초동카드로 나왔을 때 무조건 사용 조건이 충족됩니다. 특히 선공일 때에는 서포트로 내리기 싫은 카드가 있어도 어쩔 수 없이 하나를 골라서 내려야 하잖아요. 그럴 때 괴도맛이 있다면 방금 내린 카드를 바로 패로 가져오면서 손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스탯이 아쉬워 A+ 주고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등장 시 효과로 코스트를 새로 까는 효과를 가진 예언자맛 쿠키입니다. rest된 코스트를 trash하여 이번 턴에 1코스트를 추가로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쿠키인데요. 다만 필드를 차지했을 때 스탯이 너무 약해 방해가 되고 상대가 치워주지 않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점수는 B 주겠습니다. 바로 2레벨로 가겠습니다. 달토끼맛 쿠키입니다. 스킬 효과는 고대 치유사 효과와 같은데 2코스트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같은 맥락으로 사실상 1코스트로 필드의 쿠키를 서포트로 내리는 것과 같습니다. 스탯은 알로에와 같은데요. 전투에는 부적합한 스탯이라서 마찬가지로 달토끼도 고대 치유사로 내려야 합니다. 그렇게 했을 때 확실히 전보다 서포트가 빠르고 많이 늘어나게 됩니다. 달토끼는 확실히 녹색에게는 좋은 카드이기 때문에 S 주겠습니다. 다음은 지초맛 쿠키입니다. 스킬 효과는 턴 종료 시에 코스트를 하나 액티브로 하여 상대 턴에 blocker나 트랩을 사용할 코스트를 만들어줍니다. 지초맛이 존재할 때에는 매턴 코스트가 플러스 1 된 상태라고 봐도 좋습니다. 다만 사용할 트랩이 없을 때에는 복숭아맛 쿠키와 다를 것이 없지만 스탯 자체가 무난하여 A+ 주겠습니다. 독버섯맛 쿠키입니다. 녹색이 뜬금없이 왜 이런 카드를 받았나 싶은데 기절됐을 때 모든 쿠키에 1데미지를 주는 카드입니다. 자신의 쿠키도 포함되어 있어 사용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차라리 등장시 효과였으면 등장시 효과를 쓰고 공격한 다음 달토끼나 치유사를 통해 서포트로 내리는 플레이가 가능했을 텐데 기절을 해야 해서 break area가 귀한 녹색에게는 자리가 없겠습니다. 인삼맛 쿠키입니다. 서포트가 7장 이상일 때 아군 쿠키의 체력을 늘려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또 문제인 게 서포트가 7 이상인데 인삼맛 쿠키를 낸다? 그게 센 플레이인지는 잘 모르겠네요. blocker랑 쓰면 조금 나아 보이지만 7코스트로 blocker 1코스트, 인삼맛 2코스트, 쓰고 남은 4코스트로 트랩을 발동하는 플레이를 생각해볼 수 있는데 7코스트 플레이치고 너무 약해서 저는 안 쓸 것 같습니다. 다음은 콜리플라워 쿠키입니다. 괴도맛과 효과는 다르지만 결과물이 패 한 장이 늘어난다는 점에서 비슷한 포지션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체력은 높지만 스킬을 사용했을 때 서포트가 줄어들고 공격력도 약해 이 카드는 안 쓸 것 같습니다. 마라맛 쿠키와 같은 시기에 공개되어 말이 참 많았던 키위맛 쿠키입니다. 저는 현재 카드 공개 전까지 1코스트에 쓸만한 쿠키가 나오는 줄 알았는데 반전 없이 전혀 연계할 만한 카드가 없더라고요. 진짜 굳이 굳이 쓰자면 궤도맛이나 실론나이트를 가져오는 건데 그럴 거면 스테이지를 쓰는 게 draw도 져서 더 이득이고 그냥 안 쓰는 게 정답인 것 같습니다. 한 줄 평이 바뀌지 않네요. 허브맛 쿠키입니다. 이번에도 서포트를 trash하는데 이미 가진 서포트를 액티브로 하는 효과를 가졌습니다. 근데 알로에가 있는데 이걸 왜 쓰죠? 넘어가겠습니다. 드디어 리뷰할 만한 카드가 나왔습니다. 난초맛 쿠키는 3레벨 딜러 쿠키 포지션의 카드입니다. 스타터에 딸기 크레페가 생각나는 쿠키이네요. 딸기 크레페보다 좋은 점은 4코스트 4데미지이고 등장시 효과가 상대 쿠키 모두에게 들어가는 광역 데미지라는 점입니다. 단점은 등장시 효과라서 1회성이라 다음 턴부터는 그냥 4데미지짜리 쿠키가 됩니다. 딸기 크레페는 공격 데미지가 3이라서 난초맛이 더 좋은 건 맞는 것 같은데 조금 아쉽네요. 그래도 녹색의 핵심 딜러라서 S 주겠습니다. 다음은 플립카드 추러스맛 쿠키입니다. 서포트 제약이 있지만 녹색에서 사용한다면 웬만하면 효과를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카드를 4장을 넣어버리면 펌핑은 되는데 코스트를 쓸 카드가 없어 저는 2장이면 충분하다고 봅니다. 이건 또 다른 이야기인데 녹색은 아무래도 플립을 16장 꽉꽉 채우는 것보다 조금 비우면서 다른 카드를 넣을 자리를 마련해주는 것이 좋아 보여서 차라리 플립을 확 줄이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펌킨파이 맛 쿠키입니다. 파슬리차처럼 trash를 퍼올 수 있는 카드인데요. 2코스트라서 무겁기도 하고 3레벨이라서 부담이 심한 카드입니다. 여러모로 아쉽네요. 아이템 고대숲의 행운석입니다. 녹색의 스테이지와 동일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기획 의도는 이번에 나온 신규 스테이지를 사용하면서 행운석을 쓰라는 것 같은데 그냥 기존 스테이지를 쓰는 쪽이 더 좋아 보입니다. 저도 신규 스테이지를 사용하는 쪽을 연구해 보겠지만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다른 덱에 섞여 드로우 요원으로 활용할 여지도 있어 보입니다. 다만 다른 색에서는 서포트 개수가 중요해서 펌핑 없이 이 카드를 쓸지는 잘 모르겠네요. 다음은 방랑자의 사과파이입니다. 다른 펌핑 카드와 다르게 아무런 조건 없이 이 코스트로 펌핑을 할 수 있는 카드입니다. 저는 녹색이 이기려면 무조건 초반 단계에서 펌핑을 해야 가능이 있다고 보는데요. 풀피리는 상대가 쿠키를 기절시켜주지 않으면 쓸 수 없고 치유사류 카드는 필드에 쿠키를 서포트로 내려서 만약 패에 쿠키가 부족하다면 위험한 상황이 연출될 수도 있습니다. 사과파이의 장점은 행운석, 궤도맛, 수호목처럼 서포트에서 패로 가져올 수 있는 카드와 연계하여 support demerit 없이 패를 증식시킬 수 있습니다. 베스트 플레이는 궤도맛으로 가져오는 것입니다. 저는 나중에 녹색이 연구되어 실전성을 갖춘다면 이 카드가 주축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깜짝 쐐기풀입니다. 머랭가시덩쿨의 트랩 버전입니다. 적색의 데미지 트랩처럼 조건이 달리지 않아서 언제나 1체력 남은 쿠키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데미지 효과가 귀한 녹색에게는 무조건 들어갈 카드입니다. 다만 매수는 취향에 따라서 2장에서 4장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호평을 했지만 사실 다른 쓸만한 카드가 있다면 대체할 수 있는 카드라서 점수는 B+ 주겠습니다. 젠파이 구급상자입니다. 3코스트 trap이지만 녹색은 워낙 support가 여유로워 사용하기에 큰 부담은 없겠습니다. 그리고 support를 하나 active하여 사실상 2코스트의 3데미지 감소 trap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렇게 남은 코스트로 다시 trap이나 blocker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A 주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벌써 마지막 카드네요. Support가 줄었을 때 코스트를 하나 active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 되살아나는 고대숲입니다. 궤도마처럼 support를 줄였다가 다시 채웠더라도 support가 한번 줄은 것은 사실이기 때문에 효과가 적용된다고 합니다. 코스트는 충분하니 이제 이렇게 늘어난 코스트를 어떻게 써야 할지 고민만 하면 되겠네요. 이 카드를 사용하는 녹색 deck도 한번 연구를 해봐야겠습니다. 제가 평가한 내용을 종합해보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역시나 모든 색에 공통적으로 존재하는 바닐라 쿠키들은 별도로 리뷰하진 않겠습니다. 녹색은 이번 부스터에서 너무 많은 카드가 안 쓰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기존 starter의 카드를 많이 채용하여 starter deck을 구매하신 분은 deck을 구성하는 가격이 비교적 저렴할 것 같네요. 이게 좋은 건지는 몰라도 아무튼 장점입니다. 이번 시즌의 녹색은 정말 험난한 길을 걸을 것 같네요. 녹색 어머니분들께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다음 영상으로는 다시 deck 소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가능하다면 플레이 영상까지 첨부하고 싶은데 같이 영상을 찍어줄 친구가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